자, 이번 시간에는 문제 해결 능력 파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요 출제되는 기업을 간단하게 정리해보고요. 출제 유형에 대해서도 점검한 후에 아, 본격적으로 문제풀이를 들어가겠습니다. 아, 문제 해결 능력에 대해서 출제되는 기업을 살펴보면 에스오씨 관련해서는 철도공사라든가 수자원공사 등에서 출제가 되고 있고요. 고용보건복지 관련해서는 아, 근로복지공단이라든가 산업인력공단, 뭐 건강보험공단 등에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금융 관련해서는 주택보증, 도시보증공사라든가 아, 뭐 케이비국민은행 등에서 출제가 되고 있고요. 에너지 관련해서는 한수원, 그 다음에 한전 등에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농림수산환경 관련해서는 한국농어촌공사 등에서 출제가 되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기업에 해당되는 기업을 살펴보신 후에 아, 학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 해결 능력의 출제 유형은 크게 사고력 파트와 문제 처리 능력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사고력에서 세부 유형을 살펴보면 명제, 참거짓 판단하는 것들이 나오고요. 조건 추리와 관련한 유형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문제 처리 능력에서는 여러 가지의 제도에 관한 시행문, 공고문, 주문서 등의 어떤 자료를 주고요. 방대한 자료를 주고 거기에서 적절한 해답을 찾는 과정들에 대한 유형이 출제가 됩니다. 이 문제 처리 능력 같은 경우는 뭐 자료 해석과도 조금 비슷한 계산이 수반되는 경우들도 다수 등장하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출제 비중은 사십 대 육십 정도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문제 해결 능력의 사고력 파트 중에서도 명제에 해당하는 문제를 교재에 있는 문제를 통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표 기출 유형을 살펴보도록 하면요. 일단 아래 제시된 전제를 통해 도출되는 결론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명제에서는 기본적으로 대우명제에 관한 구조와 꼬리물기를 통한, 그래서 삼 단 논법이죠. 아, 그런 것들을 통해서 참거짓을 유형을 판단해 보시면 되고요. 여기 대표 문제와 관련해서 아, 지금 어떤이라는 것, 어떤이라는 것과 모든이라는 것, 예, 정언 명제에 해당하는 이런 표현들이 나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판단할 것이냐. 당연히 이제 벤 다이어그램으로 포함 관계를 따져가면서 판단하는 게 수월하니까 그 방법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제 첫 번째, 발레를 좋아하는 어떤 사람은 현대무용을 좋아한다. 자, 어떤 사람이 등장하게 되면 발레를 좋아하는, 발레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과 현대무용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 간의 관계를 이렇게 일정 부분 교집합이 생기도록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어떤 발레를 좋아하는 어떤 사람은 현대무용을 좋아한다라는 것의 정확한 뜻은 발레를 좋아하는 사람 중에 적어도 한 명은 현대무용을 좋아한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니까요. 자, 전제 두 번째 보시면 현대무용을 좋아하는 모든 사람은입니다. 모든 사람은 예술 영화를 좋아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모든 사람은 하고 했기 때문에 현대무용을 좋아하는 모든 사람이 어디에? 예술 영화에 포함되도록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주셔서 아, 진위 여부를 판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택지의 내용을 보시면 두 번째 한번 볼까요? 발레를 좋아하는 어떤 사람은 예술영화와 현대무용을 좋아한다. 여기 어떤 사람은 당연히 현대무용을 좋아하면 예술무용도 좋아하는 것은 당연하게 따라가는 부분이죠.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다. 이렇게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오류가 있으니까 한번 검토해 보시고요. 자, 이렇게 대표 문제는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명제에 대한 기본적인 구조, 어떤과 모든에 대한 정언 명제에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판단하는 유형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검토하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실전 연습 문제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 문제를 보시면 일 번 문제입니다. A 회사 여덟 명의 직원을 조건에 따라 당직 주간 당번을 배정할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겁니다. 옳지 않은 것 찾으시는 거예요. X 표시 정확히 하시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총 여덟 명이 있고요. 부장과 차장과 대리와 사원에 해당되는 예, 이니셜이 나와 있고요. 자, 조건을 보도록 할게요. 자, 조건을 보시면 당직 주간 당번은 최대 두 명까지 뽑을 수 있다. 예, 두 명까지. 각 같은 직급에서 두 명 이상 당번을 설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들 기역 니은은 당연히 어떤 제한 조건에 불과하고요. 그 당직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의 확정적인 어떤 정보를 담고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요 제한 조건 잠시 두시고요. D급부터 보겠습니다. D가 당번을 선다면 F는 당번을 서지 않는다. 자, 그냥 편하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당번을 서는 것을 그냥 동그라미를 표시하고요. 그리고 가정과 결론을 구분하는 걸 이제 화살표로 표시하겠습니다. F는 서지 않는다. X 표시하죠. 간단하게 이렇게. 자, E 또는 F가 당번을 선다면 그러면 E가 당번을 서거나 또는이니까 그냥 오알 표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F가 당번을 선다면 그렇다면 C는 당번을 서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죠. 네. 미음 보겠습니다. D가 당번을 서지 않으면, D가 당번을 서지 않으면, D가 안 서면 H는 무조건 당번을 서야 된다. H는 무조건 당번을 서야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A, G 모두 당번을 서지 않으면 A도 안 서고요. And 그리고죠. 그리고 G도 당번을 서지 않으면 C는 당번을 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음, 미, 디귿부터 미음, 비읍까지의 조건들을 통해서 이렇게 가언명제 구조적으로 이런 것들이 간단하게 도식화해서 표시를 하신 후에 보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기 보시면 H가 당번을 서지 않으면 F는 당번을 서지 않는다. 자, H가 당번을 서지 않으면 그럼 당연히 어디 보셔야 돼요? 이쪽 보시는 거죠. 어떻게 해요? 결론을 뒤집는 거죠. H가 당번을 서지 않으면 D는 당번을 서게 되는 거죠. D가 당번을 쓰게 되면 F는 당번을 서지 않습니다. 그죠? 예, 삼 단 논법. 대우명제와 삼 단 논법으로 바로 일 번 보기는 옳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가 당번을 서면, C가 당번을 서면, 그러면 C가 서지 않은 결론을 가지고 있는 D, 리을 조건이죠. 리을 조건의 대우를 쓰면 C가 당번을 서면 돌아갑니다. 이렇게. 그러면 얘가 부정이 되면 E가 서지 않고 F도 서지 않고 오알은 and로 바뀌죠. 둘 다 안 섭니다. 그죠? 그럼 써볼까요? C가 당번을 서면 E도 서지 않고 그리고 F도 서지 않습니다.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둘 다 서지 않죠. 그러면 어, C가 당번을 서면 당연히 E는 무조건 당번을 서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보기 같이 맞물려 볼까요? C가 당번을 서면 F도 서지 않는다. 네, 동일하게 맞죠. 자, 삼 번 보겠습니다. C가 당번을 서지 않으면, C가 당번을 서지 않으면 당연히 이 결론을 뒤집어야 되겠죠. 비읍의 대우를 쓰면 C가 당번을 서지 않으면 A가 서거나 G가 서는 건데 G는 무조건 서야 된다? 아니죠. A가 서게 되면 G는 안 서도 되는 거죠. 오알 개념이니까. 그래서 삼 번의 보기가 옳지 않다라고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번 같은 거는 참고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E가 당번을 서면, E가 당번을 서면, 그럼 리을 명제에서, 그죠? E가 당번을 서면, 그죠? 섰죠? 그러면 C는 당번을 쓰지 않죠? 그리고 비읍의 대우에서, 대우에서 C가 당번 서지 않으면 A가 서거나 G가 서는 건데, 당연히 A가 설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오 번도 적절하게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옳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대우명제와 삼단논법으로 꼬리물기를 통해서 가시면 웬만한 명제들 다 찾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참거짓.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 예, 구 번 문제에 해당되는 거고요. 구 번 문제. 어, 지금 확정적인 조건이 좀 주어져 있습니다. 자, 구 번 문제 보시면 지금 아래와 같이 여덟 개의 부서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들 부서의 사무실 벽색은 초록색, 파랑색, 흰색 세 가지 중에 하나고 다음 조건을 따라 반드시 참인 문장을 찾아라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지금 통로가 있고 부서 배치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조건을 보셔야 되는데요. 항상 조건을 보실 때 조건은 어, 올바르게 순서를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건 뭐냐면 소위 말해서 이제 확정적인 조건이라고 얘기하죠. 이제 핵심적인 겁니다. 그 경우의 수가 좀 이렇게 어, 가변, 그러니까 그 경우의 수를 갖고 어, 특정할 수 없는 조건들은 처음부터 그거를 세팅할 수가 없죠. 그래서 초반에 세팅을 해서 그 실마리를 풀어나갈 수 있는 확정적인 조건을 찾으셔야 되는데요. 당연히 이 문제에서는 확정적인 조건이 바로 리을 조건에 보시면 이렇게 너는 뭐야 라고 되어 있는 조건이 보이실 겁니다. 자, A와 C의 부서의 벽은 파란색이다. 그냥 편의상 빨간색으로 쓰겠습니다. 그럼 A와 C의 부서의 벽은 파란색이니까요. 여기다가 파란색이라고 쓰시고 그리고 파란색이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핵심 조건으로부터 파생되는, 그래서 그것, 그 핵심 조건으로부터 야기되는 그 추론할 수 있는 조건들을 추가적으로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뭐 미음과 비읍 정도, 그리고 기역까지 살펴보시면 G 부서의 벽은 초록색이 아니고요. 그죠? G 부서의 벽은 초록색이 아니고요. 마주보고 있는 부서는 같은 벽의 색을 가질 수 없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파란색 안 되고 초록색 아니니까 당연히 G 부서는 무슨 색이다? 흰색이다라고 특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다 확인이 돼요. 그리고 기역 조건을 가지면 서로 양옆에 인접한 부서는 같은 색의 벽을 가질 수 없으며 B, C, D 부서는 각각 다른 색을 가지고 있다. 자, 이거는 확정된 건 아닙니다만은 이제 기역 조건을 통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느냐? B, C, D가 다른 부서고요. 인접한 건 같은 색 안 되기 때문에 B 부서가 올 수 있는 건 초록색이나 흰색이죠. 그래서 초록색이 올 수 있고요. 여기 초록색이 오게 되면 여기는 당연히 흰색이 옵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부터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경우가 나눠지죠. 여기 밑에서 써볼게요. 자, 파란색, 그 다음에 아, 이거 좀 겹쳐져서 좀 잘 보시기 그렇겠네요. 자, 여기다가 그대로 그대로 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가지 경우가 나눠지죠. 파란색, 초록색. 아, 초록색이 아니죠. 여기가 흰색이 올 수 있는 거죠. 흰색, 그 다음에 파란색, 그 다음에 초록색 이렇게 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흰색, 이렇게 요 칸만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통로를 제외하고. 그래서 지금 어, 첫 번째 경우에서는 빨간색, 그냥 그림에다가 표시한 빨간색의 벽 색깔의 배치가 이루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도 초록색으로도 배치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역 조건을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자, 나머지 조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은 조건 보시면 최소 세 개의 벽이 초록색이다 라고 했죠. 최소 세 개의 벽이 초록색이다. 그 다음에 흰색 벽 건너편 부서가 파란색인 곳 최소 한 곳 이상이 있다. 건너편 파란색이 있죠. 건너편 파란색이 있습니다. 그래서 디귿 조건은 사실은 이미, 이미 완성이 된 조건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아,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최소 세 개의 벽이 초록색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초록색은 하나밖에 없죠. 그죠? 아, 그러면 초록색이 될 수 있는 것 다 이제 넣어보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어, 초록색을 지금 여기 흰색이죠. 여기 초록색 못 오죠. 여기 초록색 못 오고 흰색 못 오니까 여기는 뭐예요? 파란색으로 특정이 되죠. 그렇다면 최소 니은 조건에 따라서 당연히 초록색이 와야 되고 초록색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이렇게 확정이 되고요. 두 번째 경우에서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그럼 두 번째 경우는요. 어, 지금 초록색이 여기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 초록색 못 오죠. 그럼 초록색이 세 개니까 여기가 초록색이 와야 되고 여기 초록색이 와야 되는데 당연히 이렇게 돼버리면 인접한 벽, 기역 조건의 모순이 되는 거죠. 그죠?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번 같은 경우는 당연히 발생할 수 없고요. 우리가 특성할 수 있는 건 일 번이다라고 확인하신 후에 선택지를 아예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사 번 보기를 보시면 이 부서는 초록색이다. 예, 확정적이기 때문에 사 번을 반드시 참의 문장이라고 살펴보시면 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정 조건을 자꾸 유사 조건들로 확인해가는 그런 과정의 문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다음 문제는 십 번 문제인데요. <clears throat> 자, 십 번 문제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지금 문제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교재에도 있으시니까 같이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땡땡 공단에서는 조직문화 개선을 위해 아, 팀별 프로젝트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다. 현재 대상 직원은 A부터 I까지 아홉 명이고요. 아홉 명 직원이 있고요. 자, 아홉 명 직원이 있고요. A부터 I까지가 있습니다. 어, 모두를 빠짐없이 세 팀 나눠 프로젝트를 진행하러 갑니다. 다음 조건을 따를 때 반드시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것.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거니까 조심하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괄호 안에 있는 단서의 내용입니다. 단, 각 팀의 인원수는 같지 않으며 혼자서 팀을 이룰 수는 없다. 최소 두 명 이상이란 얘기죠. 아홉 명을 세 팀으로 나누는데 같은 수는 안 되고 최소 두 명 이상이다. 몇 명? 두 명, 세 명, 네 명으로밖에 나눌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거기 단서 조건에서 굉장히 중요한 팁을 딱 얘기해주고 있다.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지금 조건에 따라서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일단 뭐부터 할 거냐면, 어, 직원의, 직원의 성별을 얘기해주는 다섯 번째 조건인가요? 요걸 통해서 남자가 A, E, G라고 했으니까요. 첫 번째, 남자와 여자의 직원의 성별을 좀 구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A가 있고 E가 있고 G가 남자고요. 나머지 B, C, 그리고 뭐죠? D, E, F, G, H, I 이렇게 되나요? 네. 갑자기 소문자를 쓰게 됐네요. 네. 소문자로 쓰겠습니다. 자, 요렇게 아, 셋, 그 다음에 돌려서 아홉 명 맞죠? 자, 이렇게 해서 남자, 여자를 구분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확정적인 조건들을 좀 찾아가셔야 되는데요. 아, 지금 아까 얘기한 대로 두 명 팀과 세 명 팀과 네 명 팀을 한번 이렇게 그냥 막대기로 구분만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네 번째 조건을 보시면 D는 인원이 가장 많은 팀에 속해야 한다라고 D를 위치를 특정했습니다. 당연히 D는 어디요? 예, 네 번, 네 명의 팀에 들어와야 되는 걸 확정하실 수 있고요. 그러고 나서 첫 번째 조건 보시면 A는 항상 같은 팀, A는 같은 팀이어야 되고요. E와 F는 같은 팀에 속할 수 없기 때문에 E가 있는 쪽, 아, 이렇게 나눠지실 수 있는 거죠. A, E하고 F는 분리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조건이라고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뭐 이런 거 이제 D 위치시키는 거는 뭐 간단하니까 괜찮은데요. 바로 이 조건이죠. 밑에서 두 번째 있는 조건, 각 팀 중 인원수가 짝수인 경우는 남녀 성비를 같게 맞춰서 팀을 구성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짝수 팀인 이, 사, 두 명과 네 명이 있는 팀에는 당연히 남자 여기 한 명이 와야 되고 여기는 남자가 두 명이 와야 된다는 사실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배치가 가능해집니다. 남자는 A, G였습니다. A는 같이 다녀야 됩니다. 당연히 남자 두 명이 위치하는 네 명 팀에 와야 되고, 그리고 남자 한 명인 G는 두 명 팀으로 가야 할 수밖에 없게 되죠. 네. 그래서 뭐 형식적으로는, 겉 표면적으로는 얘가 확정 조건으로 구성하는 것 같진 않지만 이 조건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일단 배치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요. 그리고 지금 F와 H는 마지막 조건이에요. 팀원이 짝수인 팀에 속해야 된다고 돼 있죠. F와 H를 위치를 시킬 것인데요. 당연히 첫 번째, 두 번째 조건인가요? E하고 F는 같은 팀이 안 되니까 여기에 뭐가 와야 될까요? 당연히 H가 와야 되고 여기에 F가 배치가 돼야 되는 것으로 확정이 됩니다. 그럼 나머지 조건들 뭐 예, 없죠. 여기에 뭐가 와야 되죠? B하고 C하고 I가 오게 되면 지금 세 개의 팀으로 구서, 어, 구분해서 그 지금 음, 나누는 프로젝트를 완성하게 된 겁니다. 자, 이 상황에서 보기에는 저 내용들을 살펴, 선택지의 내용을 살펴보면요. 어, 맨 마지막에 F와 H는 같은 그룹에 속할 수 있다. F와 H는 같은 그룹에 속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절대로. 이렇게 어, 나눠지는 것이 픽스가 되기 때문에 예, 가능하지 않죠. 그래서 오 번에 틀렸다라고 옳지 않은 걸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그 확정 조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추가적으로 하나씩 살펴가는 그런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시면 어, 지금 이것도 이제 뭐 위치를 정하는, 정하는, 위치를 정해주는 그런 문제인데요. 주, 주어져 있는 어떤 조건들을 가지고 살, 어, 따져보도록 할게요. 자, 십일 번 문제인데요. G 회사의 주차장은 총 여섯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 지하 일 층부터 육 층까지죠. 그냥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일 층부터 육 층까지라고 보고요. 일곱 명의 직원의 차가 아래의 조건에 따라 주차되어 있어 다음 중 옳은 것은 골라라. 자, 옳은 겁니다. 옳은 것 찾는 거죠. 예, 표시하시고요. 어, 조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 조건들 중에서도 바로 니은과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미음 조건으로 당연히 배치가 가능한 그런 아, 정보를 담고 있으니까 확정을 먼저 하시죠. 일 층에서 뭐 내렸을 때, 어, 엘리베이터 탔을 때 B는 혼자 가장 늦게 내렸다는 건 B가 지하 육 층에 차가 주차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C는 지상과 가장 가까운 곳, 그러면 당연히 지하 일 층에 C 차량이 있고 G와는 다른 층에 있다. 여기에 G는 올 수 없다라는 사실을 할 수, 어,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든 층에는 적어도 하나의 차가 주차되어 있다. 층이 여섯 층, 차가 일곱 개, 한 층에만 두 대가 있고, 그죠? 예, 두 대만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E와 F의 차는 한 층 차이로 주차되어 있다. 예, E하고 F 차이는 E하고 F 차이는 이렇게 한 층 차이로 위아래로 인접해 있다는 얘기고요. B하고 E가 주차된 차의 층수의 차는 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차이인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 리을 조건까지도 해서 리을 조건까지도 해서 어떻습니까? B 위에 위에 뭐가 주차되어 있다? E의 차가 주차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상황에서 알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F라는 차는 지금 삼 층에 갈 수도 있고 오 층에 갈 수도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거기까지가 조건에 나와 있는 것으로 다 확인이 됩니다. 자, 이 상황에서 그럼 선택지의 내용들을 어떻게 검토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E의 차는 지하 일 층에 주차되어 있다. 그렇지 않죠? 예, 사 층이니까 확정적으로 틀렸죠. G의 차가 지하 오 층에 주차되어 있을 때, G의 차가요. F의 차는 지하 이 층에 있다. F는 삼 층 아니면 오 층인데 G가 오 층을 차지했다면 F는 삼 층에 가야 되니까 틀렸죠. 그리고 A와 D의 차가 함께 주차되어 있고, 거기 보기에 조금 조사 하나를 추가하겠습니다. A와 D의 차가 함께, 함께 주차되어 있고 F의 차가 바로 아래층에, 그러니까 F차 바로 아래층이 아니라 F의 차가 바로 아래층에 있다면 F의 차는 지하 삼, 지하 삼 층에 있다라고 되어 있죠. 즉 에이디가, 에이디가 지금 한 층에 이렇게 있게 되고요. 그, 어, 차가 주차되어 있고 F의 차가 바로 아래층, F의 차가 바로 아래층 이렇게 붙어 있으려면 얘가 어디로 올라가야 되겠습니까? 여기 빈틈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로 올라가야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 층에 에이디, 그 다음에 삼 층에 F 이렇게 주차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삼 번이 정답입니다. 예. 그거는 뭐 모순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죠. 그리고 사 번과 오 번도 뭐 꼭 거기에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가변적인 상황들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는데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예, 조건들을 다 오픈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차량의 주차 대수가 아, 지하 위치에 주차장에 해당 차량들이 정확하게 다 픽스가 되진 않는 상황에서 보기를 판단해 본 유형이었습니다. 다음 문제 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아, 일단 십사 번 문제를 보시면 조건이 꽤 많아요. 많은데 그 L 회사에서 마케팅 팀을 위해서 삼 일간 총 일곱 개 세미나를 제공하는데 하루에 최대 몇 개가 열리냐라고 세미나 위치를 이렇게 삼 일 동안의 세미나의 종류를 위치시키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일단 조건 하나씩 볼게요. 기역과 니은을 보시면 일단 단 한 개에 대해서만 삼 일 내내 제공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하루에 최소 두 개 이상의 세미나를 제공한다라고 해서 세미나를 배치시키는 전반적인 환경에 대한 조건, 그러니까 세미나의 각각의 세미나들의 위치를 특정하는 조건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표시해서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디귿 조건부터 구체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 번 세미나는 삼 번 세미나보다 늦은 날짜에, 그러면 일 번이 늦고요, 삼 번이 앞에 있다. 부등호로 이렇게 그냥 일 번이 늦은 날짜다, 더 크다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사 번 세미나, 오 번 세미나 같은 날, 그러면 사 번과 오 번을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육 번 세미나는 칠 번 세미나 늦은 날짜, 그럼 육 번이 늦으니까요, 칠 번이 앞에 온다, 이렇게 표시하고요. 이 번 세미나, 사 번 세미나 같은 날, 그럼 이 번 세미나, 사 번 세미나 이렇게 묶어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 번 세미나는 칠 번 세미나보다 늦은 날짜니까요, 칠 번이 먼저 오고 삼 번이 나중에 온다 표시하고요. 이 번 세미나, 일 번 세미나 같은 날짜니까 같이 묶어주겠습니다.
자, 마지막 지읒 조건 보시면 일 번 세미나는 오 번 세미나보다 하루 늦은 날짜입니다. 일 번 세미나는 오 번보다 하루 늦으니까요. 바로 이어서 하이픈으로 표시하고요. 그리고 육 번과 같은 날에 열리니까요. 일 번과 육 번이 이렇게 같은 날로 열린다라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이 사, 어, 이 조건을 가지고 이제 세미나를 위치시켜야 되는데요. 일단 하나씩 볼까요? 같은 날에 열리는 걸 한번 볼게요. 사 번이 열리면 오 번도 같은 날 열려야 되고요. 사 번이 열리면 이 번도 같은 날 열려야 되고요. 이 번이 열리면 일 번. 그럼 벌써 이렇게 이어지게 되면 다섯, 어, 네 개가 되죠. 근데 이 번이 열렸을 때 일 번이 열리면 일 번 열렸을 때, 어, 아까 오 번도 열렸었죠. 그죠? 오 번도. 근데 오 번은 일 번과 어떻게 돼야 되죠? 분리돼야 됩니다. 그죠? 일 번과 오 번은 분리돼야 되는데 같이 이어서 열릴 수가 없네요. 그렇다면 사 번이 열렸을 때 오 번이 열리고요. 그리고 이 번도 열리죠. 그런데 일 번을 같이 붙이면 안 됩니다. 오 번과 일 번이 같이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아, 일 번을 이쪽으로 빼겠습니다. 반대로 빼시고요. 그럼 일 번이 열리면 육 번도 열리는 거죠. 육 번 열립니다. 예, 숫자는 그냥 뭐 크게 상관없이 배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육 번이 열리게 되면 <clears throat> 지금 육 번 열리게 되면, 그죠? 일 번, 일 번 열리면 이 번 열리죠. 그럼 이 번도 여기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럼 일단은 우리가 이 상황에서 뭘 할 수 있냐면, 아, 삼 일 연속 제공되는 세미나는 이 번이겠구나라고 일단은 여기서 이 번 세미나를 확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세미나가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열릴 수 있다라고 보시고, 그럼 삼 일 내내니까 이 번 세미나가 열릴 수 있는 게 이쪽에 열리든가, 그죠? 얘네들은 붙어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이쪽에 열리든가 가능하죠. 이렇게 배치된 상황에서 어, 남은 조건 찾아볼게요. 칠 번, 삼 번, 삼 번, 일 번 요 순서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요. 그러면 칠, 삼, 일은요, 당연히 칠, 삼, 일, 칠, 삼, 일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일, 일이 여기 있죠. 그러면 칠, 삼, 일, 이 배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는 맨 앞에 오게 된다라고 확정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정하시고 칠 번 세미나, 삼 번 세미나, 일 번 세미나 이렇게 해서 열리게 되는 거죠. 그럼 최종적으로 일 일차에는 이 번과 칠 번 열리고요. 이 일차에는 이, 사, 오, 삼 이렇게 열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삼 일차에는 일, 이, 육, 예, 세 개의 세미나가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묻는 최고, 최대 몇 개가 열리느냐? 예, 이 일차에 네 개가 열리는 것이 최대의 개수다라고 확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이것도 이제 뭐 위치를 어, 정하는 문제인데요. 지금 위치를 정할 때 개체가 이제 두 가지가 지금 동시에 나오기 때문에 조금 뭐 정보는 간단하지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문제 읽어볼게요. 대학생 A와 D 네 명은 각각 산업디자인, 컴퓨터공학, 국어국문학, 신소재공학을 전공으로 하고 있음, 있으며 학년도 일, 이, 삼, 사 학년 모두 다릅니다. 네 명의 전공 학년에 대한 정보가 아래와 같을 때 A의 전공 학년을 알맞게 짝지은 것은 하고 물어봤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일단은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이렇게 학년 표시, 표시하시고요. 그 다음에 학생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전공을 쓰겠습니다.
자, 일단 산업디자인 전공자는 A보다 학년이 높고 B 학, B보다 학년이 낮다. 그러면 산업디자인 전공자는 A보다 사람 위에 썼으니까요. 그 다음에 B보다 낮다. 이렇게 표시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C는 어, 국어국문학보다 국어국문학보다 C가 학년이 높고요. 그 다음에 신소재, 신소재 공학과보다는 낮다 라고 이렇게 위아래 살짝 표시하겠습니다. C와 D는 이 학년 차이가 난다는 건 C가 있고 뭐가 뭐 한 명이 더 있고 D가 있다. 뭐 여기 자리는 바꿔줄 수가 있고요. 컴퓨터공학 전공자는 컴퓨터공학 전공자는 산업디자인 전공자보다 학년이 높다라고 했으니까 컴퓨터가 산업디자인 이렇게 왼쪽이 저학년이고 오른쪽을 고학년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것, 뭐 어디에 몇 학년에 누구다, 전공이 뭐다라고 특정해 준 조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다? 뭐죠? 자, 이 조건을 통해서 뭘 먼저 배치시킬 수 있냐면 C라는 학생이 될 수 있는 학년은 바로 이 학년 또는 삼 학년에 해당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죠? 예, 그 사이에 껴 있으니까 일 학년, 사 학년 못 되잖아요. 그러면 C라는 학년을 만약에 이 학년으로 따져보았을 때 이제 경우가 나눠지는 거죠. 그 다음에 C라는 학생의 학년을 삼 학년으로 나눴을 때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세 번째 조건에 따라서 D는 한 칸 건너서 봐야 되니까 사 학년이 D가 되고요. 이번엔 D가 일 학년에 배치가 되겠죠. 그렇죠? 자, 요 정도 놓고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A, B는, A, B는 좌우지간 A가 B보다 학년이 낮은 건 확인이 되십니다. 그래서 학생은 이렇게 남은 자리에 저학년엔 A, 고학년의 B로 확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전공을 배치시켜야 되는데요. 전공을 배치시킬 때 지금 여기 있죠, 여기, 여기. A 정, A와 B 사이에 산업디자인 전공자가 있기 때문에 A, B 사이에 산업디자인, 예, C가 산업디자인으로 확인이 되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C가 산업디자인이 되십니다. 그리고 나서는 지금 음, C 사이에 왼쪽 오른쪽에 국어, 그 다음에 아, 신소재공학과 있죠. 그럼 국어가 여기 오고요. 그 다음에 신소재공학과 여기 온 다음에 그럼 컴퓨터가 이렇게 올 수 있고요. 아니면 컴퓨터가 온 다음에 신소재가 올 수 있죠. 왜요? 어차피 얘는 어디에 위치하든 다 만족을 하는 거죠. 그죠? 어, 죄송합니다. 지금 산업디자인, 어, 이거 만족하지 않네요. 자, 지금 어, 요 경우를 보면, 요 경우를 보시면 어, 지금 산업디자인이, 산업디자인이 제가 잘못 썼나요? 컴퓨터공학 전공자는 산업디자인보다 학년이 높다 그랬죠. 어, 제가 잘못 썼네요. 요거 수정하겠습니다. 지금 산업디자인보다 컴퓨터공학과가 학년이 높다 그랬죠. 예. 그죠? 네, 높다. 그럼 당연히 얘는 컴퓨터공학과는 산업디자인보다 높으니까요. 어디에 배치돼도 상관이 없겠죠. 예, 요거는 뭐, 요런 상황은 어쨌든 간에 뭐, 가능하다. 조건에 맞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 두 번째 케이스를 보시면 당연히 이제 그 산업 디자인, 컴퓨터는 여기 와야 되죠. 네, 학력이 높아야 되니까 여기 옵니다. 그 다음에 국어와 신이 와야 되는데 이미 모순되죠. 그죠? 이미 모순됩니다. 어느 조건에? 이 조건에 모순되죠. C는 국어와 아, 신소재공학과 사이에 위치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죠. 그래서 요거는 날리시고요. 요 경우만 해당이 된다라고 보고 이 경우를 바탕으로 보기의 선택지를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학년에는 국어국문학 전공자가 놓이게 되죠. 예. 어, 이렇게 위치시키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로 픽스가 되지 않을 때 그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펼쳐 놓으시고 모순되는 것들을 바로바로 버려서 제거하는 방향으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